오 위는 퀘스트 머니 두 배입니다. 일단 퀘스트 머니 두 배는 진짜 흑우가 이것은 솔직히 이게 쓸모가 그렇게 있다? 이건 아닙니다. 진짜 필요는 없는데 있으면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. 왜냐면 이게 퀘스트 머니 두 배를 안 질러도 돈을 충분히 벌 수 있긴 한데 굳이 퀘스트 머니 두 배를 산다? 이건 개 흑우새끼. 아무튼 이거는 있으나 마다 하다. 사 위는 패왕색입니다. 일단 패왕색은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갖고 싶어 했고 정말 사기였지만 이게 지금은 너프가 되고 리메이크가 되면서 같은 레벨이나 자신보다 레벨이 높은 사람한테는 패왕색이 안 먹히는 병신 개같은 너프가 되어버렸어요. 이발 근데 가격 싫어. 하지만 뉴비 놀리기용으로는 재밌기 때문에 사 위로 놓도록 하겠습니다. 삼 위는 열매레이더입니다. 일단 열매레이더가 엄청난 가격을 자랑하긴 합니다만 이게 진짜 존나 운이 엄청 좋은 게 아니면 그냥 개쓰레기 게임 패스입니다. 빨 전설이 하나도 아니 진짜로 이게 진짜 운이 좋다고 해도 레어나 에픽 뜨는 게 다이고 이거 살 바에는 솔직히 열매 무제를 지르지 이걸 사는 사람은 진짜 개후구 새끼입니다. 근데 다른 원피스 게임들도 열매레이더 같은 게 다 비싸긴 해서 제작자가 개새끼. 아무튼 흑우는 산다. 이 위는 돈입니다. 일단 돈은 솔직히 이게 왜 로벅스로 파는 것도 이해가 안 가요 나는. 씨발 돈을 왜 팔아. 아무튼 돈은 솔직히 몹들을 잡아서도 최대 십 회면 그냥 기본으로 먹는데 이걸 굳이 로벅스를 주고 산다? 개 병신. 그게 바로 접니다. 그래도 흑우는 산다. 일 위는 팁입니다. 일단 팁은 기본적으로 이걸 지르면 진짜 개흑우. 사실 장난이고 킹피스를 좋아하는 사람은 충분히 지를 수 있긴 한데 씨발 이거 왜 파는 거야. 아무튼 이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다른 한국 게임처럼 기부하는 게 만 로벅스가 안 넘어가고, 아니 근데 기부하는 게 만 로벅스가 말이 돼. 그래도 기부는 십 로벅스로 양심은 있어서 일 위로 넣겠습니다.
What's going on? What's going on?